꽃다발도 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교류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지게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성인 가요 부분, 성인 가요 부분 신인상 부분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상 시상에는 노용호 원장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노용호 원장님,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희정 씨, 네, 이런 거 자꾸 해봐야 돼요. 예.
네, 성인가요 신인상 하이량 한봄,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이량 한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인가요 신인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직은 여러분들에게 신인이기 때문에 낯설고 그리고 또 처음 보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인들은 오늘부로 이제 인기 가수 대열에 접어들 겁니다. 노래도 잘하고 우리 신인상을 수상을 한 우리 하이량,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신인 가수 치고는 이제 의상.